하단 비패션 팝업. 여긴 좋다. 하단 아트몰링에 부산판다가 떴다. 부산 비패션에서 많은 이벤트를 준비했다는데 내가 직접 그린 그림을 티셔츠에 프린팅해주고 아티스트 협업 제품 구매 시 나만의 그림이 프린팅된 세트 셔츠를 증정해준다. 내가 원하는 도안에 직접 색칠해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직접 꾸밀 수 있고 뽑기를 통해 다양한 상품을 뽑을 수 있다. 똥손들도 무조건 뽑아갈 수 있으니 안심해라. 그 옆에는 작은 스튜디오가 있는데 소품을 이용해서 크리스마스 감성 낭낭한 나만의 사진을 찍어 가져갈 수 있다. 나는 내 조수에게 그림 그려라 시켜서 나만의 티셔츠를 만들어 보았는데 내 조수가 그린 그림을 현장에서 바로 프린팅해서 아주 깔끔하게 완성해 주셨당. 부산판다도 있고 다양한 이벤트를 체험하고 싶다면 하단 아트몰링 칠 층 비패션 팝업으로 놀러와.